SAM CUP 일 회차 두 번째 결승전 경기입니다. 자, 보시는 진영 빨간색 undead 통닭 GunEgg 선수 진영이고, 파란색 undead는 edys 프랑스 undead예요. 쉐이크를 꺾고 올라온 undead고, 자 이번에도 특이하게 해요. Graveyard Crypt. 자 이번에는 Fiend. 아 이번에는 좀 너무 러쉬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선멀티를 하는 것보다는 페머를 하는 것보단 그냥 Fiend build를 쓰는 게 낫겠다 싶은 것 같아요. 통닭 선수는 Death Knight. 혹시 혹시 합리적 의심, 킹리적 가심, 혹시? 아, 아니네요. <clears throat> 네, 잔넨 데나였습니다. <laughs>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라시의 유도 좋아요. 계속 수상하니까 계속 보냈는데, 자, 통닭 선수 사냥 깔끔하게 합니다. 색깔이요. 색깔까지 표시를 할 수 있는데 그러면 시간이 조금 더 걸리긴 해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다음에는 그러면 또 한번 신경을 써 보도록 할게요. 자, 코일로 사냥. 테드식이네요. 통닭 선수는.
아, 메쉬 방향. 아, 오케이, 오케이. 메쉬 방향이 좀 더 편하긴 해요. 그냥 글만 쓰면 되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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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스틸은 안 당했어요. 다행히. 통닭 선수가 지금 자, 홀업 상황을 보면은 조금 더 빠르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고위체제니까. 에디스 선수는 이거는 너무 클래식한데요? 아, 전판은 되게 사파스러운 되게 참신한 전략을 보여줬다면 이번에는 너무 올드한 클래식한 플레이를 하네요. 자, 통닭 선수가 여기를 빼먹었네요. <laughs> 그러게요. 대대전이 별로 재미없는데 정석싸움 하면은 정석싸움이 아니라 조금이라도 갈리면 그래도 좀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테드식은 어, 이 graveyard를 좀 일찍 짓고 구를 두 마리인가 세 마리 뽑고서 홀업하고서 이제 fiend를 뽑는 그런 식의 build예요. 자, 여기 사냥해주고 통닭 선수도 빨리 해줘야죠. 빨리 삼 렙을 찍어줘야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쵸. Fiend를 좀 마지, 좀 나중에 뽑는 게 이제 테드식이죠.
A town is under siege.
견제를 하다가. 자, 여기 사냥하면 삼 렙 됩니다. 아, 네. 저야말로 감사하죠. 자, 이 렙 후반. 삼 렙이 먼저 됐지만 사실 대대전에서 이 렙, 삼 렙 먼저 찍는 게 그렇게까지 많이 좌지우지하진 않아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tech 차이는, 자, 지금 통닭 선수는 바로 홀업도 했어요. 근데 에디스는 지금 홀업이 됐죠. 딱 그 정도 차이예요. 그렇게까지 많이 차이 나는 건 아니고. 네, 아니 저도 방송은 가끔 봐서 아는데 이렇게까지 많이 올라올 줄은 저도 상상을 못했네요.
아마 본인도 상상하지 못했을 것 같은데. <laughs> 자, 에디스 삼 렙 찍었고, 자, 이제 우리가 우려한 fiend 싸움이 됐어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뭐 상대방이 빠른 멀티를 가져가서 이제 뭐 구를 많이 뽑는 그런 게 아니면은 fiend 싸움은 어쩔 수 없는, 피할 수 없는 그런 것 같아요. 대대전에선. 정찰을 하는데 여기 사냥 안 하고 이쪽 사냥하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에디스. 보통 lich 나오면은 조금 더 과감하게 사냥하려고 하는데 그거를 이제 안전하게 사냥하네요. 그러지 않고 그냥, 그쵸, 이런 식으로 과감하게 사냥을 보통 하는 게 일반적인데 호바 그냥 박아버리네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사냥터가 누가 더 좋냐 싶으면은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만약에 통닭 선수가 여기서 여기서 어, 쫄아서 여기를 사냥 안 한다면 에디스가 유리한 거고, 통닭 선수도 여기를 사냥한다면 비슷한 거예요. 자, 홀업은 좀 더 빨랐죠, 통닭 선수가. 에디스도 거의 다 거의 그냥 비슷해요, 거의. 자, 에디스는 견제를 하고 있고 서로 사냥 안 하고 그냥 싸우네요. 자, 통닭 선수가 먼저 뽑았어요. 서드 달에 서로 뽑았고 silence 썼는데, 자, lich lich. 자, fiend. 자, 에디스는 코일 날려주고요. 자, 통닭 선수 코일 잘 날려줬고 끊어줬고, 자, 통닭 선수가 데나가 지금 피가 별로 없기 때문에 한번 빼야 될 것 같아요. 네, 빼야죠, 빼야죠. 자, fiend 잡히고요. 아, 이거 싸움도 잘해요, 에디스. 인구수 차이 보세요. 사십칠 대 사십일. 그냥 일반적인 싸움도 잘해요. 와, 이거 GunEgg 선수 진짜 어, 각 잡고 해야겠는데요? 각 잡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에디스 여기서 실수하네요.
A town is under siege.
이게 어, SAM CUP을 계속 진행하면서 어, 우승자들끼리도 이제 하는 그런 매치를 우승자들이 이제 골고루 나오면은 그런 식으로도 한번 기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적도 좋을 거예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에디스가 지금 레디즈 전적도 아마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연말 이벤트가 아니더라도 그냥 어느 정도 한 여덟 명 정도 되면은 생각을 해볼 수 있죠. 자, 이, 자 지금 silence 상태예요. 자, 노바 리치한테 줬고 대신에 핀드 죽었고요. 자, 통닭 선수 잘해주고 있어요. 여기서 코일? 아, silence. 아, 변신. 에디스 또 잡혔고. 아, 잘 싸워주고 있어요. 통닭 선수. 적은 병력으로 최대한의 효과를 내고 있죠. 지금 dust 묻어있는 상태예요. 지금 에디스 코일. 자, 통닭 선수 핀드 다 잡혔고요. 자, 마나 확인해보죠. 자, silence로 계속 서로 못쓰게 하니까. 자, fiend 서로 다 잡혔어. <laughs> 자, 에디스는 디스 두기 변신. 자, 리치 코일. 자, 다크레인저. 자, 통닭 선수, 건해근 선수는 다크레인저 일 레벨. 에디스, fiend, dust 없어요 지금. 자, 어보미 잡혔고. 어보미를 왜 뽑았을까요? 어보미가 좋은 것 같지 않은데. 자, 코일? 코일. 자, 어보, 옵시 또 잡혔고. 자, 인구수 차이 오. 데스나이트. 아, 포탈. 아, 에디스 잘하네요. 잘해요. 싸움도 잘했고 둘 다 잘했는데 에디스가 이득을 봤죠. 아, 에디스가 이득을 봤어요. 어, 에디스. 자, 노바 마나가 아직 없어요. 아직 없고.
아, 근데 GunEgg 선수 이 체력 상황이 너무 안 좋은데 데나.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어? GunEgg 선수 너무 저돌적인 거 아닌가요? 어? 위험해요 GunEgg 선수. 저 potion도 없거든요. 무포를 차라리 데나한테 주는 게 낫지 않나 싶은데 체력 상황도 훨씬 좋고요 에디스가.
A town is under siege.
자, 노바 받고 시작하겠죠? 데나한테? 노바 받고. 아, potion 건네줘야죠. 지금이라도 건네주는 게. 어, 어. 야, silence 흡수했고. 자, 무포가 없죠. 예, 무포 없으니까 돌아가고. 아, 서로 외줄타기. <laughs> Fiend. 자, 이거 잡으면 여기서 뭐 나오나요? 무포. 와, 대무포. 자, 싸움 겁니다. 자, Fiend 서로 노려주고 silence. 어? Fiend 선수 놓쳤어요 지금. 에디스 Fiend 하나 잡아주고요. 자, 자, Destroyer 코일. Lich는 mana 없어요. 이제 노바는 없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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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줘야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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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어, 어, 잠깐만, silence, silence. 아이고, 전사 코일 못 줬고. 달에 일 레벨이에요 또. 자, 에디스는 지금 달에가 이 렙 후반인데, 자, 아이고. 아, 인구수가 보시면 삼십구 대 오십이에요. 에디스가 십일이 높아요. 이것도 잡히고. 아, 여기서 지지 나오겠네요. 아, 지지 나오겠네요, 여기서. Lich 뭐, 아, Fiend 먹고 비비기, 비비기. 아, 그래도 살긴 살았는데, 아, 분위기가 너무 안 좋아요. 아, 자, 보시면 데나 피도 없고 마나도 없고, 달에는 일 렙 후반, 삼 렙 초반, 아니, 중반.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에디스는 데나 사 렙 full 체력, 달에 삼 렙, Lich 삼 렙 후반.
해피는 해피는 넘사벽이에요. 해피는 넘사벽이야 진짜. 아, 밴시까지. 자, 업그레이드가 어떻게 됐나요? 자, anti-magic shell을 해줄 수 있죠? 저 오십을 깼기 때문에 에디슨 싸우고 싶어 할 거예요. 네, 진짜 기계예요. 해피는 진짜 게임을 기계처럼 참 하는 스타일. 그렇다고 운영이 나쁘냐? 운영도 잘 맞고. 자, dust로 shade 삭제해주고, 교전에 빵 하고 붙으면 GunEgg 선수가 당연히 질 건데, 자, 칼 뽑았어요. 지금 갑니다. 자, 코일은 제대로 줬고, 자, fiend 맞는 거 빼주고요. Fiend 하나 잡히고, 아, 통닭 선수, 자, 디스 하나 잡고요. Fiend 하나 또 잡혔어요. 두 기째, fiend 세 기째. 에디스 선수는, 자, 에디스 선수는 지금 디스만 잡히고 있어요. Fiend 네 기, 다섯 기. 아이고, 이거 하나도 에디스 선수의 fiend는 잡히지 않았는데, 아, 여기서 이렇게 굉장히 힘든 상황이 됐네요. 자, fiend 하나 또 잡히고요. 왜 이렇게 세죠? 아, GunEgg 선수 최선을 다해줍니다. 이런 모습은 좋아요. 코일, 아, 코일kill. 아, 코일kill. 하하. 삼십육 인구수, 에디스 오십삼. Fiend 하나 드디어 잡아주네요. 자, 밴시 그래도 하나 잡, 와, 코에 또 살려주고. 아니, ping이 지금 이백이십인데, 물론 실제 그 체감 ping은, 실제 체감 ping은 아마 백십 아니면 백오십 정도 될 거예요, 에디스가. 그런데도 이 정도 한다는 거는, 아, 엠신공까지 노려주고. 이게 엠신공 하나요? 아, 데스나이트 빨피 포션 하나 들고. 어? 조심해야죠. 리치 mana 충분해요. 에디스. 어? 어, 죽어요? 어, 살았고. 어, 굉장히 위험한 상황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자, 리치 mana 한 번 더 있고. 자, 에디스 mana는 다 썼어요. 코일 mana 다 썼고. 자, 엠신공? 엠신공 하는 것보다는 그냥 때린 게 낫겠죠? 무프 있어요. 코일. 핀단 잡고요. 정말 끝없이 싸우고 끝없이 치열하네요. 정말. 자, 아이고. mana 있었는데 아, 여기서 점점 밀리네요. 핀단 살리긴 했는데 이거 가면 죽어요. 가면 죽어요. 아, 노바. 아니, 자기 본진 마냥 싸우고 있어요. 상점이 없는데도. 아, 데스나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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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스나이트. 자, 리, 자, 핀드 먹고 쏠 수 있어요. 그냥. 어, 엠신공. 아이고. 여기서 지지 나오겠네. 아, 지지.